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한 4개월 만인가요? <laughs> 자, 정오의 큐티가 잠깐 재정비하고 쉬는 시간을 가졌다가 이제 하반기 7월이 마지막 주가 되고 8월이 시작되는 이 전환점에 다시금 정오의 큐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묵상을 해야죠. 하나님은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지혜를 받고 우리가 그 말씀을 잘 전하고 묵상하는 것, 그것은 우리의 책임 분담이지 않습니까? 이번 주에 하나님은 하나님을 부담스럽게 섬기지 말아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주제만 들으면은 하나님도 부담스러워 하시나? 전능자이신데 부담스러운 일이 있으실까? 라고 생각하겠지만은 하나님 자체가 부담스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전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부담스럽게 전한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볼 때 너희들 스스로도 지나치게 무리하게 하다 보니까 스스로에게도 부담을 느끼게 되고 너희들을 지켜보는 사람도 부담되지 않느냐. 내가 너에게 지혜를 줄 것인즉 내 지혜를 받고 행해보아라. 그러면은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이번 주 성경 구절에 누가복음 10장 38절에서 42절 말씀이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집에 갔을 때의 그 상황이 나오게 됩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의 집에 갔습니다. 거기에는 마리아도 있었고요. 마르다, 언니 마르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둘의 행위는 달랐습니다. 둘 다 예수님을 사랑했는데 마리아는 예수님께 가서 딱 달라붙어서 예수님과 대화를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잘 귀 기울여 들었고요. 언니 마르다는 그래도 더 책임감이 있었는지 예수님께 맛있는 음식을 대접해드리기 위해서 이것저것 장도 보고 정말 맛있는 요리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예정된 시간보다 빨리 오셨는지 할 일은 많이 남았는데 예수님이 먼저 오신 거예요. 그런데 나는 너무 바쁘게 분주하게 하면서 이것도 만들고 저것도 만들고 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동생 마리아는 심정도 모르고 예수님 옆에만 붙어가지고 예수님과 대화만 하고 있고 예수님의 얘기만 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나는 지금 손이 한 손이라도 더 필요한데. 그래서 마르다가 참다 참다 예수님께 다가가서 말을 하죠. 예수님, 마리아가 저를 조금만 돕게 하소서. 제가 지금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너가 나를 위하여서 많은 것들을 분주하게 하느냐. 나는 한 가지만 해줘도 흡족하다. 대신 너도 와서 어서 나의 말씀을 들어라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식이 있죠. 우리는 아무리 내가 원하는 것이 있다, 예수님을 위해서 해드렸다 할지라도 상대의 마음을 부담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의 집에 방문하게 된 목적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거기에서 식사 대접을 받으려고 거기에 간 것이 아니에요. 항상 예수님의 노정에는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것, 그것을 예수님은 항상 최우선시에 삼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목적은 어딜 가든지 분명합니다. 그러면은 그 목적을 갖고 왔기 때문에 누가 잘한 거예요? 똑같은 사랑을 가지고 똑같은 사랑의 방식으로 예수님을 대했지만은 마르다의 방식과 마리아의 방식이 있었을 때 예수님의 목적에 부합하는 방식은 바로 마리아의 방식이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온 것을 반가워하면서 예수님의 말씀 전하는 것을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들으려고 생각을 했어요. 마음을 먹고 예수님과 가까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마르다는 예수님께 맛있는 음식을 해드리면 예수님 좋아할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스스로 막 분주하게 움직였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것을 보고 안타까워하시면서 많은 것을 준비하면서 분주하느냐, 한 가지만으로도 족하니 그것을 주면 된다라고 보다 더 쉽고 가벼운 방법을 코치해 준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이렇듯 하나님의 마음도 이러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나님을 안다고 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증거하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심정에 맞지 않을 수 있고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오히려 우리들의 행함이 더 부담스럽게 분주하게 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지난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난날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볼 때에도 구약과 신약이 있다고 한다면은 구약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엎드려 절을 하면서 제물을 올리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행하면서 하나님께 막 벌벌 떨면서 하나님을 대했습니다. 그 시대가 있었어요. 그런데 신약시대는 그렇게 그 풍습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신약시대 때는 보다도 기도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더 친근하게 가볍게 다가갔어요. 그런데 하나님과 더 잘 소통이 되었습니다. 구약과 신약의 차이는 무엇이냐? 바로 메시아 예수님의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메시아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메시아는 중보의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땅에 우리들한테 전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또 우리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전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게 메시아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알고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하게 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구약시대는 그런 메시아가 없으니 다 자기 나름대로 겪은 하나님을 자기들이 증거하고 다니고 그렇게 모시고 섬겼던 시대였던 것입니다. 부담되죠. 절을 하고 제물을 올리고. 물론 그 시대는 제물의 시대가 맞아요.
맞습니다. 그날 그 시대에는 엎드려 절하는 것도 많고 율법의 시대에 율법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은 하나님이 구약 때 마음이 다르고 신약 때 마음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지금 이 시대나 동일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동일하게 우리를 사랑하고 있고 동일하게 우리와 사랑의 교통, 소통이 이루어지는 것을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그 시대는 그렇게 다스렸느냐? 중보자가 없으니 하나님은 그렇게 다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죄를 더 경각심 있게 만들어주고 사람들이 여호와를 대할 때 그냥 친구처럼 그리고 그냥 일반 사람처럼 대하면은 잡히질 않아요. 군대와가 다르고 일반 사회생활이 다르듯이 군대 가면은 보다 더 조직적이고 생명을 다루기 때문에 보다 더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엄격하게 규율을 두고 그 규율대로 움직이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랑이 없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 방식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구약의 시대가 지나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을 예수님께 설명해 줄 수 있었고 예수님은 그와 같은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면서 이 땅을 바꿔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많지만은 저마다 자기 방식대로의 하나님을 섬기고 있어요. 기도하는 것만 제대로 들어봐도 우리가 하나님께 부담스러운 기도를 하는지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기도를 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저 제발 이 복권에 당첨되게 해주세요. 이것이 당첨되게 하면 저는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아니면 저는 하나님을 안 믿겠습니다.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극단적으로. 우리 집이 지금 경매에 넘어가게 생겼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막아주세요. 나를 사랑한다면 이것을 막아주세요. 이것을 막아주면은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며 평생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안 막아지면은 저는 하나님이 없는 것으로 알고 저는 제 갈 길을 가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이런 극단적인 이원법적인 기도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아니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집신장사가 하나님 오늘은 날씨가 좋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고 우산 장사가 하나님 오늘은 비가 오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했을 때 누구의 기도를 들어줘야 됩니까? 하나님은 항상 근본 마음을 먼저 보시고 그 근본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비가 오는 것과 안 오는 것의 문제가 아니라 집신 장사도 집신이 잘 팔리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고 그리고 우산 장사도 우산이 잘 팔리는 것을 목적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한 거예요. 그 목적이 이루어지면 되는 거예요. 두 개의 목적이, 둘 다의 목적이 이루어지게 된다고 한다면은 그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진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비와 상관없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해주면 이렇게 하고 안 해주면 저렇게 하고라는 그 기도는 하나님 앞에 맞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는 방식 중에서 내 방식으로 하나님을 대하는 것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전도를 하더라도 하나님은 더 온전하게 모든 사람들이 부담 갖지 않게 더 사랑스럽게 은혜롭게 전도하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열정에 가득 차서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 지옥에 가요. 안 그러면 여러분 영원한 고통을 받습니다 하면서 하나님을 무서운 하나님으로 가리키기도 합니다. 하나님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그렇죠? 뭐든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그렇습니다. 관리를 할 때도 그래요. 내가 어떤 사람에게 관리를 한다고 했는데 야, 무조건 이거 다 외워. 그리고 이거 말씀도 들었어 안 들었어? 오늘 예배 참석했어 안 했어? 오늘 새벽기도 했어 안 했어? 이렇게 하면 상대가 부담스러워서 아, 하나님을 믿는 것은 너무나 부담스러운 일이구나 이렇게 해버려요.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른이 되고 신앙생활을 오래 할수록 내가 해왔던 루틴과 내가 해왔던 방식이 있습니다. 그것을 어린 자들에게도 적용시키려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모두가 저마다 개성대로의 성장 방식이 달라요. 하나님이 성장시키는 방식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다려줄 줄 알아야 되고요. 지켜볼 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그 근본으로 사랑하면서 도와줘야 될 것들이 따로 있다라는 것입니다. 생각을 달리하지 않으면은 항상 구시대는 신세대와 거리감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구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신세대와 소통을 잘하는 자는 신세대의 마음을 잘 알아주고 그들을 이해해주며 그들에게 정말 큰 자유를 주면서 그들을 잘 뒤에서 응원해주는 자들, 그런 자들이 신세대와도 소통이 잘 되고 그러한 신세대들은 그러한 구세대 사람들의 마음을 알아주면서 그때그때 필요할 때 다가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알겠죠? 이 부담이라는 것을 꼭 제대로 알아야 돼요. 부담이라는 것은 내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상대가 부담을 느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받아서 그 지혜대로 행하면은 오히려 분주하지도 않고 무리되지도 않고 지나치지도 않으며 오히려 효율적이고 은혜롭게 된다라는 것. 할 일을 안 하는 것, 부담되기 때문에 할 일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부담된다고 한다면은 하나님께 지혜를 간구하여 하나님의 지혜로 쉽고 간단하게 그 뜻대로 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하나님을 부담스럽게 하지 말아라 라는 그 말씀의 의미를 꼭 잘 알고 그의 뜻대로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릴까요? 신명기서 10장 12절에 보면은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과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을 여호와를 섬겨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 지구촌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마음과 뜻을 다하여 사랑하고 섬기게 되는 것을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근본자의 목적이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위하여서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예배도 드리고요. 그리고 새벽 기도도 하는 것이고, 그리고 마음의 감동을 받으면은 그것을 사람들 찾아가서 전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전도의 방식이 우리처럼 예수 천국, 불신 지옥 이렇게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 보면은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침에 그들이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랬습니다. 아, 우리는 빛이요 우리는 소금이라고 해야죠. 빛과 소금은 사실은 우리한테 보편적으로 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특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없을 때는 이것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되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되어라. 이 어둠으로 가려진 세상 앞에 빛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너희들의 존재감만으로도 너희들의 행실의 그 빛을 보고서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사람들이 나를 믿고 나를 사랑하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서 그 향기에, 그리스도인의 향기에 취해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렇게 가르쳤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이러한 향기가 나는구나. 나도 그러한 삶을 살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 진정한 의미에서 전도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전도, 생활의 전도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4장 8절에 보면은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도 기쁘시게, 나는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면 돼. 사람에겐 됐어. 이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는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알겠죠? 이 두 가지를 다 하늘에도 영광이요 땅에도 평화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해야 돼요. 어딘가에는 담을 쌓고 여기만 잘하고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식을 제대로 배우고 깨닫는다고 한다면은 이 세상에 부담스러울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나의 멍에는 가볍고 쉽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항상 짐을 진다라고 하는 것은 어렵고 무겁고 낙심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떨 때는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고 하나님과 함께 가는 것이 당시에 가난이 있다 할지라도 전쟁이 일어났다 할지라도 그리고 각종 기근과 각종 전염병과 여러 가지에 시달리고 있다 할지라도 상관없이 기쁘고 행복하고 좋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를 받으시겠습니까? 이번 주 말씀은 할 일을 부담스럽기 때문에 할 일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부담스러운 방식을 고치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그래서 너의 할 일을 더 차원 높게, 더 쉽고 멋있게, 은혜롭게 하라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죠. 하나님께서 그래야지만이 우리에게 사랑을 쏟아주시고 나를 가르쳐주신 보람이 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천을 감당하고 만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내가 1000명에게 외치고 10,000명에게 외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으로 외치고 나의 정신으로 외치고 나의 향기로서 외칠 수 있다라는 것. 여러분, 그것을 꼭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옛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처럼 하나님을 부담스럽게 섬기게 만든다고 한다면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왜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 믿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잘못돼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인들 우리들에서 나오는 모순들 때문에 역시 똑같구나라고 하면서 안 믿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다시 한번 생각을 바꾸면서 우리의 향기가 온 세계에 뻗어나갈 수 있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